여름철 에어컨은 더위에서 벗어나기 위한 필수적인 가전제품입니다. 그러나 매일 사용하다 보면 예상보다 훨씬 높은 전기요금이 청구되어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AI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에어컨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에어컨 전기요금 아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최적의 온도 설정과 습도 관리. 에어컨의 설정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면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십육 도 정도가 에어컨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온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실시간으로 실내 온도와 외부 온도를 분석하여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습도 조절 기능을 활성화하면 실내 공기의 쾌적함을 유지하면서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까지 관리하여 단순히 냉방을 넘어서는 종합적인 환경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습도가 너무 높을 경우 에어컨은 냉방뿐만 아니라 제습 기능도 함께 작동하여 더 시원하고 건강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에어컨 온도는 이십육 도로 설정하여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세요. 습도 관리 기능을 활성화하여 에어컨이 실내 온도와 습도를 동시에 조절하도록 하세요. 이. 에어컨 필터 관리와 청소. 에어컨의 효율성은 필터의 청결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오염된 필터는 공기 흐름을 막고 에어컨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만듭니다. AI 기반의 스마트 에어컨은 필터 상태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사용자가 필터 청소 시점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제공합니다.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하거나 교체하면 에어컨의 성능을 유지하면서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스마트 관리 기능을 통해 필터가 더러워지거나 막히면 자동으로 알림을 보내줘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필터는 최소 한 달에 한 번 청소하거나 교체하여 효율성을 높이세요. 스마트 에어컨의 필터 관리 기능을 활용해 자동 알림을 설정하세요. 삼. 사용 패턴 분석과 자동화된 제어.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에어컨 사용 패턴을 학습하여 더 효율적인 에어컨 운영 방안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시간대에 에어컨을 사용하는 경우 에이아이는 그 시간대의 기온과 습도를 고려하여 가장 효율적인 냉방 방식으로 자동 조정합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에너지 소비 리포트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사용했는지, 그리고 이를 줄이기 위한 방법을 제안합니다. AI 기반의 스마트 에어컨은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 온도와 시간을 자동으로 조정하며, 예를 들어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냉방을 집중적으로 하거나 밤에는 온도를 약간 높여 냉방 효율을 최적화하는 방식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사용 패턴을 에이아이가 학습하여 효율적으로 에어컨을 제어하도록 설정하세요. 에너지 소비 리포트를 통해 자신의 사용 패턴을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사. 스마트 타이머와 스케줄 설정. 에이아이는 스마트 타이머와 스케줄 기능을 통해 에어컨이 작동하는 시간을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수면 중에는 온도를 살짝 높여 불필요한 전력 소비를 줄이고 아침에 일어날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에어컨을 켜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출 시에는 집을 떠나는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에어컨을 끄거나 온도를 조정하는 기능을 통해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에어컨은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분석하여 하루 동안 에어컨을 사용할 때 가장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시간대를 자동으로 설정해줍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스마트 타이머를 설정하여 수면 시간과 외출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에어컨을 조정하세요. 사용자의 일상에 맞춘 스케줄을 설정하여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이세요. 오. 자동 모드와 에너지 절약 모드 사용하기. 에어컨의 자동 모드는 실내 온도와 외부 온도에 따라 에어컨의 작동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실내 온도가 이미 적당할 경우 에이아이는 에어컨의 냉방 강도를 자동으로 조정하여 에너지 소비를 줄입니다. 또한 에너지 절약 모드는 에어컨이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도 최소한의 전력만을 사용하도록 도와줍니다. 에이아이는 실시간으로 실내 온도와 기온을 분석하여 에어컨의 작동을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전력 소비를 줄입니다. 에너지 절약 모드를 활성화하면 전력 사용을 자동으로 제한하고 냉방 효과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자동 모드를 활성화하여 에어컨이 자동으로 온도 조절을 하도록 설정하세요. 에너지 절약 모드를 사용하여 냉방을 하면서도 전기요금을 절감하세요. 육. 에너지 소비 리포트와 알림 기능 활용하기. AI 기반의 스마트 에어컨은 사용자의 에너지 소비 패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에너지 소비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이 리포트는 사용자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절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림으로 알려줘 사용자가 에너지 소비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기요금 절약 팁. 에너지 소비 리포트를 주기적으로 확인하여 불필요한 소비를 점검하고 개선 방법을 찾으세요. AI 알림 기능을 통해 에너지 소비가 많을 때 자동으로 경고를 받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결론. 에이아이의 발전은 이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효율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에어컨을 스마트하게 사용하면 더 이상 전기요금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AI 기반의 에어컨은 자동 온도 조절, 스마트 타이머, 에너지 절약 모드 등을 활용하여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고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게 돕습니다. 에이아이의 힘을 빌려 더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여름을 맞이해 보세요.